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말 하면서 시작해 봅시다. 대한애국당! 박근혜! 대한민국! 그렇습니다. 대한애국당! 말만 들어도 우리는 가슴이 벅차고 가슴이 뛰어오릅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에는 오늘을 기점으로 변화, 변화, 발전, 번영만이 있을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 그것은 국민 주권을 파탄낸 것이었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원칙을 파괴한 것이었습니다. 원칙이 파괴되고 자유민주주의를 살해해버리고 국민 주권을 파탄난 지금 현 상황은 정상 상황 아닙니다. 물질만 있고 인민민주주의가 날뛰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죽여버린 이 상황은 우리가 탈출해야 되는 끔찍한 대한민국 상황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탈출하자. 무엇으로부터 탈출하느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서 탈출해야 합니다. 썩어빠진 113명 빈사 상태에 다 죽어가는 시체 상태로 우리 갈 길 가로막는 자유한국당에서 탈출하십시오. 김정은 전체주의 3대 세습 독재, 이 분단조국 상황에서 탈출합시다. 여러분과 함께 걷는 이 대한애국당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너무나 가슴 벅차고 행복합니다. 기회는 위기는 기회라는 그 흔한 상투어가 우리 태극기 집회 참여자들, 우리 애국동지들, 대한애국당 당원님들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으로 시작하여 우리의 절규, 우리의 눈물, 우리의 통곡은 투쟁의 에너지로 응축되었고 이 위대한 정당 대한애국당 조원진 당대표님을 맨 앞에 두고 우리는 그분을 따라 이렇게 위대하고 단단한 정당으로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의 번영, 우리의 발전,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대한민국을 구출하는 그 비전, 그 꿈을 우리는 지금도 이루고 있고 그 이루고 있음을 우리는 증명하고 있으며 우리는 더욱더 더욱더 어떤 이름, 어떤 형태, 어떤 모습으로든 대한애국당 정신, 대한애국당 정신으로 바로 나의 조국 대한민국, 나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우리가 구출합니다. 영원히 우리를 설레게 할 말, 대한애국당, 박근혜 대통령, 대한민국. 언제까지나 우리 목숨 붙어있는 한 나의 조국 대한민국 자유통일 되는 그날까지 우리 대한애국당 함께합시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대한애국당 하면 승리한다. 제가 박근혜 대통령 하면 승리한다. 제가 대한민국 하면 승리한다 하고 마치겠습니다. 대한애국당! 박근혜 대통령! 대한민국! 감사합니다.
네, 연설 감사드립니다. 다음 모셔볼